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저번에 여기 열쇠로 집에 들어와서 여기서 좀 이제 막혔던 것 같은데, 근데 문제는 이게 <laughs> 저장이 그때 안 됐었나 봐요. 거미가 그대로 있더라고요. 아직 저 다치지도 않았고 <laughs> 일단 건드리지 않을 거고 어떻게 될지 아니까. 이게 쟤한테 이걸로, 그러니까 손으로 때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걸로 얘를 때렸는데, 얘 크로바를 못 챙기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때 여기서 이렇게 막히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때려야 되나? 얘를 때리는 게 정답인가? 아니 근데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? 어? 새! 새를 얻었다. 근데 이 새로 헉! 뭐야? 다야? 아니 뭐 주는 거 없나요? 이거 진짜 때려야 되나? 이거 때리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안 그러면 내가 못 가구나. 아, 근데 잠깐만, 나 새를 줬는데 어떡해. 이것도 주나? 아니네. 근데 크로바로 하면은, 아, 여기 뭐가 또 있나? 뭔가 혹시 저런 새나 그런 거를 막 줘야 하는 건가 계속? 근데 이제 줄 게 없는데? 아, 문제는 줄 게 없는데 어떡하지? 아, 그냥 할까요? 이러고 어제 기절하고 다시 일어났죠? 그리고 얘가 내 팔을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내 팔을 먹는 건가? 그래도 못 가네? 이것도 못 챙기고. 어? 원래 이랬나? <laughs> 잠깐만. 뭐지? 원래 이랬었나? 왜 못 가죠? 난 팔까지 내어주고. 갔다 갔다 갔다. 아, 이걸 못 챙겨. 아무튼 여기까지 어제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나머지가 문제인데, 나머지. 그럼 이 곰인형으로 뭐 어떡하라는 거지? 곰. 이 곰으로 뭐 어떻게.
설마 곰? 헉, 진짜였네? 말도 안 돼. <laughs> 아, 왜 열기구가 오른쪽으로 가 있지? 어디가? 설마 진짜 현실 밖으로 나왔나? 오, 말도 안 돼. 잠깐만. 뭐 가져갈 거 없나? 뭐가 이렇게 된다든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. 열기구가 혹시 현실로 빠져나왔나? 응, 아닌가? 있네요, 있네요. 어? 일로 왔다. Leave me alone. 아, 그래? 왜 비웃냐? 뭐냐? Can you see the line? 라인? 뭐야, 이거 위에 뭐가 있는데? 아, 왜 또 일로 왔지? 어? Hey! 카메라 and photos. People will be perfect. This we just need to find a battery. 아, 배터리하고 필름을 찾아야 된다고? Maybe you'll be able to find it. 배터리, 필름. 얘가 주인공의 과거인가? 그래도 묘지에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썩 여기도 좋은 건 아닌데. 와, 그래도 뭔가 좀 조용해진 것 같은 느낌? 뭔가 필름? 저건 찾았는데 배터리. 누구셔? 누구세요? 응, 찾았다. 점점점. 점점점. 아. 어? 눈 생겼다. 왜? 왜 그래? 아, 이거 어떻게. 다시 도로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<laughs> 뭐지? 눈을 누가 다시 넣어준 것 같은데 이상하게 는 것 같아요. 잔인하다 진짜. 뭔가 병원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찾았으니까 얘한테 가보는 게 낫겠다. 헉! 어? 얘 걔 아니에요? 제가 음료수를 줬는데 배 아파가지고 쓰러지네. 일로 왔네? 나한테 복수하는 거 아니야? 아, 죽진 않았구나. 됐다. 이걸로 아까 데스? 뭐 죽은 사람? 죽어가는 사람을 찍는 건가? 역시. 깜짝아. 뭐야? 딱히 되는 게 없는데? 얘는 사진 못 찍네요? 얘는 아니네. 그럼 옥상, 어? 없어졌다. 어? Do you have any new? 근데 뭐야, 너 왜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어? 뭐지? 의사가 왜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지? Did you take some picture? Wait here for a moment and I... 응! 가져갔다. 뭘 하려 그러나? 뭘 해야 되는 거지? 뭘 해야 되는 거야? 밖으로 나갈 수 있나? 못 나가, 갇혔어. 그럼 혹시 옥상으로 가면은 그 열기... 뭐야?
어쩌란 거지? 뭘 해야 되나? 어? 뭐야? 뭐 하는 건가? 헉! 갑자기 왜 이래? 어? 아니, 제 하나 등장이 다 부셔졌어요. 와, 대단. 대단스. <laughs> 잠깐만. 오! 잠겼다. 제 등장과 동시에. 헉, 여기 왜 이래? 여기 불 나는데? 저기요, 도망가야 돼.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어? 클릭이 안... 뭐지? 이거 뭐 제한 시간이 있나? What's going on here? 어? All the suffering people. 지금 죽은 사람들을 전부. 으. I have to finish this. 이 일을 다 끝내야 된다? 다 죽었으니까 이제 사신이 데려가야 한다는 것 같은데 그게 자기의 일? 피가 너무 리얼해. Suffering because of what... 못 읽었다고. <laughs> 어? 깼다! 악몽에서 깼어요. 오. 어? 근데 나 멀쩡한데? The end. 끝났다. 네, 알고 보니 그게 진짜 엔딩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착각을 했던 게 뭐였냐면은, 눌렀을 때, 이거 아니야. <laughs> 혹시나 해서 봤는데 이게 슬롯 1, 2, 3, 4, 5 막 이게 다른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저장을 뭐 어떻게 하냐 뭐 그건데 딱히 얘네들이 뭐 무슨 몇 탄 몇 탄 이게 아니었어요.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. 아, 챕터 8이 끝이고 결국 주인공은 악몽에서 깼어요. 깼고 사신이 이제 다른 죽은 사람들을 데려갔고, 아직 그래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, 그리고 뭔가 못한 게 너무 많아요. 못한 게 너무 많고, 아까 그것도 제한 무슨 시간이 있었던 건가? 그것도 뭔가 빨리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고, 그 꼬마애가 사진을 찍었는데 그 찍은 걸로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그 꼬마애가 주인공의 과거인가? <laughs> 그것도 모르겠고, 아무튼 네, 좀 약간 해석이 필요한 그런 게임 같긴 한데 그래도 끝났네요. 뭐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되게 저는 게임이 더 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금방 끝났네요. 생각보다. 배드드림 코마. 잔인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게임이 어렵지도 않았고요. 엔딩은 좀 세 갈래로 나뉘는데 저는 아마 배드 엔딩을 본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하다 하다가 갔는데 배드 엔딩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배드드림 코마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게임으로 만나요. 안녕!